우리는 지금 정규 언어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정규 언어를 기술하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었고요. 정규 문법, 정규 표현, finite automata. 그래서 앞에 두 가지는 얘기를 했고 이제 finite automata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그럼 일단 정규 언어는 특징이 있어요. 정규 언어인 거 아닌 거. 우리가 지금까지 봤던 언어들 중에서 음, 에이엠승, 비엔승, 뭐 엠엔은 뭐 일 이상이든 영 이상이든 이건 그렇게 중요하진 않고요. 어쨌든 에이엠승, 비엔승 형태, 이것은 정규 언어일까요? 맞아요. 그리고 이것에 대해서 제가 직접 문법을 쓰는 방법은 얘기 안 했지만 지난 시간에 저거에 대한 문법을 예로 보여줬어요. 이거 정규 문법 맞죠? 하면서 음, 여러분들은 이 언어에 대해서 정규 문법을 직접 기술하시오 하면 기술할 수 있어야 돼요. 어, 이와 매우 유사한 형태로 우리가 자주 예를 들었던 언어 에이엔승, 비엔승, 즉 A 개수, B 개수가 같아야 되는 거죠. 어, 왼쪽에 A가 와야 되고 우측에 B가 와야 되고 A, B가 섞이면 안 되고, 어, 이것은 정규 언어일까요? 정규 언어일 수가 없어요. 왜냐면 반복 규칙을 써서 무한개의 string 만들어야 되는데 이 경우 개수를 맞춰서 생성하려면 S는 에이에스비 형태로 해야지 그게 한 번씩 적용될 때마다 A, B 개수가 같게 만들어지잖아요. 그 S는 에이에스비, 그 non-terminal S 양옆에 A, B가 딸려 나와야 돼요. 그러면 우리 정규문법의 정의는 non-terminal이 한쪽 끝에만 있어야 되는데 한쪽 끝에 있을 수가 없죠. 이것을 기술하는 문법은, 이걸 기술하는 문법은 매우 간단하지만 매우 간단하지만 정규 문법은 아니라는 거죠. Context free죠. 그래서 어, 매우 유사하면서 어, 그러니까 사실 이 언어를 정규 언어로 정규 문법으로 기술하기가 더 어려워요. 이것을 context free로 기술하기가 더 쉽고요. 문법 자체는 정규 문법이 훨씬 간단하지만 그런 차이가 있는 것을 알고 있으면 되겠고요. 정규 표현식에서 dagger는 없어도 되는데 왜? 스타를 이용해서 쓸 수 있으니까 괄호 연산자하고 dagger는 추가로 써도 된다 라고 얘기를 했었고요.
다음 음, non-terminal을 꼭 대문자 하나로만 써야 되느냐? 그렇지 않다고 했었죠? 그냥 non-terminal이 뭐 두세 개, 뭐 서너 개 정도만 필요하면 A, B, C, D 이렇게 쓰면 되니까 대문자로 써왔었는데 이제 우리가 실제 고급 언어를 syntax, 문법으로 기술하려면 그러면 그 non-terminal들에 대해서 의미를 부여해야 되는 경우들이 많아요. 조금 전에 예를 들었던 것처럼 프로그램 블락을 피알로 하고 어, 선언문 언어를 DL, 뭐, 일반 문장 언어를 SL 이렇게 했던 것처럼 나는 letter, 영문자 A부터 Z까지 스물여섯 개를 의미하는 non-terminal 쓰고 싶어. 그러면 letter라고 쓰고 싶다는 거죠. 영, 영, 일, 이, 삼, 사, 구 십진수 영, 일, 이, 삼, 사, 구 열 개. 그것을 의미하는 non-terminal을 쓰고 싶어. 그러면 digit이라고 이렇게 의미를 부여해서 non-terminal 이름을 붙이고 싶으면 그러면 angle bracket에다가 이름으로 써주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 이것은 identifier, 명칭에 대한 정규 표현, 정규 표현식이 아니라 정규 표현이네요. 정규 표현인데요. 음, 저기서 이제 이렇게 선, 어, 정의하는 거죠. letter는 letter는 영문자 스물여섯 개, A라는 터미널, B라는 터미널, 터미널 스물여섯 개를 어, 다 나열했다고 치고 음, 그것을 letter라는 non-terminal로 정의한 거고요. digit을 영, 일, 이, 삼, 사, 구 어, 십진수 숫자 열 개로 이렇게 non-terminal을 기술했고요. Notation이 조금 달라졌네요. 화살표 대신 콜론 콜론 equal를 쓰기도 해요. 그렇게 써도 아무 문제 없어요. 어, 화살표를 쓰는 것은 언어학에서, 언어학은 컴퓨터 다루, 다루는 분야는 아니잖아요. 언어학에서 어, 손으로 종이에다가 문법을 쓸 때 화살표로 이렇게 생성한다는 의미를 썼던 거고요. 어, 컴퓨터 언어를 문법으로 기술할 때는 키보드에 화살표가 없잖아요. 화살표가 없어서 사람들이 화살표 대신 콜론 콜론 equal을 쓰고요. 이것을 이제 비엔에프라고 하죠. 그러니까 비엔에프는 문법에서 context free grammar하고 동일해요. 동일한데 어, 언어학자들은 context free grammar라고 이름을 붙인 거고 이 컴퓨터 언어를, 고급 언어를 개발하던 사람들이 이 언어를 기술할 때 어떤 걸로 할까 할 때 그 이름을 비엔에프라고 붙였을 뿐이에요. 그래서 비엔에프에서는 이렇게 의미를 부여해서 음, 일단 아, 아이디는 identifier라는 의미고 identifier는 뭐죠? 변수명, 함수명, 상수명 이런 명칭들, 명칭들을 통틀어서 identifier, 식별자라고 하죠. 그래서 identifier, 즉 명칭, 그냥 편하게 변수명이라고 하죠. 변수 이름 지을 때 여러분들 어떻게 지어요? C 언어에서 대문자, 아, 영문자, 영문자 또는 under, underline 으로 시작해야 되고 두 번째 이하는 숫자도 포함되고 그렇게 이름을 짓잖아요. 근데 이제 음, 통, 그건 C 언어에서 under, underbar가 포함된 거지 일반적인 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일반적으로 어, 언어에서 명칭은 식별자는 letter로 시작해서 영문자로 시작해서 두 번째 이하는 영, 일, 이, 삼, 사, 구도 사용할 수 있다. 그 의미가 일단 letter 영문자 한 개는 있어야 되고 어, 영문자 또는 영, 일, 이, 삼, 사, 구가 영 번 이상 반복되는 형태로 정의할 수 있는 거죠. 정규 표현으로. 그래서 이것을 이제 만약 비엔에프로 표현을 한다면 어떤 letter는 이렇게, digit은 이렇게, 어, identifier, 어, L, 엘디는 letter 또는 digit을 정의한 거고요. 엘디는 letter 또는 digit 두 개 합한 것으로 한 거고요. 그래서 identifier는 letter 하나이거나 id 뒤에 엘디가 오는 형태로 정의를 해봤죠. 아, 이것은 정규 문법은 아니네요. 이것도 정규 문법으로 기술할 수 있는데, 근데 정규 문법으로 기술을 했을 때 하고 어, 정규 언어지만 context free로 기술했을 때 장단점이 있어요. Context free 문법으로 기술하면 사람이 이해하기가 편해요. 네, 하지만 컴퓨터로 여러분들이 이제 프로그램을 짠다면, parser 프로그램을 짠다면 복잡하게 되는 거고요. 정규 문법으로 기술해 놓으면 readability는 떨어져요. 어, 이게 무, 어떤 언어에 대한 문법이지? 이걸 파악하기가 어, readability, 이해하기가 불편한 대신에 컴퓨터로 처리할 때는 어, 간단한 방법으로 처리할 수가 있는 그런 장단점이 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비엔에프 어, 문법의 표기법을 소개하면서 통상적으로 가장 예를 많이 드는 그 identifier의 정규 표현을 소개한 거고요. Non-terminal 기호를 음, 이 안에 음, 여기서 그러면 <clears throat> 정규 표현식이 아니라 정규 표현, 이게 교재마다 용어가 조금씩 다른 용어가 있어서 어, 떤 교재에서는 우리가 지금 여기서 정규 표현이라고 했던 것을 정규 표현식이라고 하고 이런 것 때문에 제가 강의 자료 준비하면서 어, 조금 부정확한 게 있었네요. <clears throat> 정수, 실수, 코멘트문에 대한 정규 표현을 구해보자. 어떻게 구할 건가의 문제는 뒤에서 얘기를 할 거예요. 음, 정규 표현식, 정규, 정규 표현의 등가성에 대해서 어, 지난 시간에 얘기를 했었죠. 어, 같은 string 집합을 나타내면 보기에는 달라 보이지만 string 집합이 완전히 일치하기 때문에 같다고 한다. 음, 대표적인 에이에이 star, A star A 또는 에이비 star A로 끝나는 거 하고 A로 시작해서 비에이 star인 경우 하고도 string 집합을 구해보면 완벽하게 일치하죠. 그래서 두 정규 표현은 일치한다라고 하죠. 그러면 뭐 얘기 나온 김에 그러면 음 이것에 대해서 정규 문법을 구해봤으면 좋겠다. 뭐 정규 표현이 있으면 거기에 그것은 정규 언어인 거고 정규 언어에 대해서는 정규 문법으로 기술할 수 있으니까 그러면 이런 형태에 대해서 정규 문법을 어떻게 구하면 좋을까에 대해서 생각해 보자라는 거죠. 음, 이것은 아까 얘기를 했었고요. 어, 여기 전부 다 정규 표현식으로 해놨네. 제가 수정해서 다시 올려놓을게요. 어, 이, 이, 이 자리에 슬라이드 있는 건 정규, 정규 표현식은 전부 다 식자를 빠져야 돼요. 음, 예, 연습하는 거니까요. 참고하시고요. 이것도 음, 참고하시고요.